로보카폴리 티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삐요삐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우리의 친구 엠버가 왔어요. 아슬아슬 우당탕탕 신나는 일 재미있는 일 하고픈 게 너무 많지만 안전하게 행동해요. 엠버와 함께해요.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삐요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삐요삐요 삐삐삐삐 삐요삐요. 우리의 친구 엠버와 함께 삐요삐요 삐삐삐삐 엠버와 함께하는 생활안전 이야기.
무더위 주의보.
스푸키, 수고했어.
그럼 부탁해, 스테이시.
어, 아, 잠깐 스푸키.
어?
이것 좀 볼래? 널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
그게 뭐야?
스푸키가 친구들을 도와주면 이렇게 스티커를 붙일 거야. 다 붙이면 스푸키가 좋아하는 무지개 타이어를 줄게.
어? 무지개 타이어? 야호! 신난다! <laughs> 그럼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지. 다녀올게.
조심히 다녀와.
브룸스타운 주민 여러분, 무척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되도록 야외 활동을 피하시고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빨리 친구들을 도와줘서 칭찬 스티커 받아야지. <laughs>
도와주세요!
오, 베니잖아. 내가 도와줄게, 베니. <laughs> 자, 됐다.
스푸키 형, 고마워요.
이 정도로 뭘. 다음엔 조심하라고. 룰루룰루루.
오늘 스푸키 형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 어, 어,
어, 피터, 너 일부러 그랬지?
너무 더워서 그래. 조니, 빨리 공 가져와.
싫어. 이번엔 네가 찼으니까 네가 가져와.
아, 나도 모르겠다.
미안, 포스티. 많이 기다렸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오늘 배달할 편지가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대신 금방 데려다 줄게.
아, 스푸키 너무 빨라.
뭐라고? 더 빨리 가라고? 알았어.
머스티 할아버지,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이고, 날씨도 더운데 고생이 많구나.
그럼 출발할게요.
아유, 아이고, 잠깐만, 스푸키, 거기 내 코라고.
정말 혼자서 괜찮겠어?
그럼 당연하지.
괜히 무리하지 마, 스푸키. 지금이라도 당장 로이를 부르자고.
괜찮아, 내가 할 수 있어.
어?
와, 진짜 움직이잖아. <laughs>
대단한데, 스푸키?
거봐, 내가 뭘 했어. <laughs>
자, 스푸키, 이제 스티커 하나 남았네. 어머, 스푸키, 오늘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이제 그만 쉬는 게 좋겠어.
아니야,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럼 다녀올게.
어, 스푸키! 아, 정말 괜찮을까?
이제 하나만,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들지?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어. 아, 아 어지러워. 우와, 아이들이잖아. 우와, 위험해! 아, 스푸키! 어, 살려줘!
사고 발생! 사고 발생! 스푸키가 해안도로 절벽에 매달려 있대. 모든 대원들은 지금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스푸키!
얘들아, 나 좀 구해줘.
걱정 마, 스푸키. 우리가 구해줄게. 헬리, 넌 밑에서 스푸키를 받쳐줘. 로이와 나는 로프로 스푸키를 끌어올릴게.
알았어. 난 준비 끝.
나도 준비됐어.
좋아, 그럼 끌어올리자.
스푸키! 자, 다 됐어, 스푸키.
고마워, 엠버.
스푸키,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이렇게 더운 날에는 절대 무리하면 안 돼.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무더운 날에는 집 밖으로 나가면 위험해. 날씨가 더우면 땀이 많이 나니까 탈수 증상이 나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셔야 하고, 만약 두통이나 현기증, 구역질이 난다면 곧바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 체온을 낮춰야 해. 상태가 나아지지 않는다면 구급차를 불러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렴.
알았어. 앞으로는 더운 날에 무리하지 않을게.
우리도 조심할게, 엠버.
오늘 더운데 고생했어, 스푸키.
하지만 마지막 어? 스티커를 모으지 못했는걸.
<laughs> 스티커는 다 모았어. 자, 무지개 타이어.
우와, 내가 받아도 되는 거야?
베니가 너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하던걸?
맞다, 그랬었지. <laughs> 고마워. 야호, 신난다.
스푸키도 참. <laughs>